안녕하세요. 뜨락식물입니다. 거밀은 어, 예, 이 녀석 어, 글록시니아 하는 건데 기능기약 하기도 하고, 이 녀석 꽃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활짝 피어가지고 얼마나 예쁘고 고상한지 이렇게 이렇게 활짝 피었습니다. 마치 어, 치마를 입고 캉캉춤을 추는 것처럼 어, 이렇게 이쁩니다. 캉캉춤 출 때 이렇게 치마가 오목하이 캉캉캉 캉캉춤 추듯이 너무나 예쁩니다. 아, 저는 이 글록시아를 원래 처음 어, 키워보는데 봄에 봄에 이 녀석을 한번 어, 한 녀석 데리고 왔다가 잘 크다가 어, 여름에 잎이 싹 다 죽어버려 가지고 아, 큰일 났다 싶어 가지고 아, 이걸 어쩌나 싶어 가지고 그 어떻게 해야 되나 싶어가 처음 키한 때문에 음, 얘 성질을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어, 즉시 화분을 음, 엎으니까 엎어보니까 어, 구근식물이었습니다. 구근식물. 어, 뿌리가, 뿌리는 그래도 죽지 않았어. 어, 마른 흙, 마른 흙에 옮겼어. 구근을 씹어놨더니 어, 여름 되고 뭐 이렇게 하니까 시간이 지나니까 잎이 하나 둘 나오더니 이렇게 살아가지고 예쁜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. 어, 마른 흙에 심고 나서 물을 전혀 안 줬는 것 같아요. 물을 전혀 안 주고 한, 한 달에 한 번인가 두 번인가 어, 이래 줬더니 이렇게 어, 한 잎 두 잎 나와가지고 어, 이 가을에 지금 어, 구월 말 며칠 있으면은 시월 달인데 이렇게 왕성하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. 너무나 예쁘고 고맙고 감사하고 어쩌면 이렇게 예쁠까요? 이렇게 망, 꽃망울도 많습니다. 이 꽃을 다 피워줄런지 어쩔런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몽오리가 하나 둘 셋 넷 아직까지 이렇게 밑에 여기도 여기도 다섯 개 어, 이 녀석은 피워줄 것이고, 몽오리가 아직까지도 이 적은 화분에서 어, 이렇게 많이 맺어갔습니다. 음, 근데 얘를 어떻게 해야 되나, 영양제를 좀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고민인데, 아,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. 꽃을 필 때 영양제를 좀 줘봐야 되는 건지, 줘야만 이 맺었는 꽃들을 다 피워줄 수 있는 건지, 이렇게 아니면은 요 피었는 것만 어, 감상하고 욕심을 내지 말아야 되는 건지 어, 한참 고민입니다. 아, 모든 꽃잎 여러분들도 글록시니아, 글록시니아 이거 한번 키워보세요. 키워보니까 얘는 물을, 물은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어, 여름에 그렇게 잎, 잎도 다 말라 죽이는 원인도 아마 실패할 뻔했던 원인도 어, 물을 좀 어, 내가 자주 줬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진작 알아가지고 화분을 다 엎어가지고 마른하게 심어놨더니 이렇게 어, 가을이 돼가 예쁜 꽃을 어, 피워주고 있답니다. 어, 얘가 너무 매력적이니까 여러분들도 어, 글록시니아 한번 키워보세요. 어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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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예쁩니다. 모든 꽃님들 어, 감상 잘 하셨지요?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